아, 중계 빡센데? <laughs> 바로 다시 해야겠네.
아, 내가 같이 해줘서 좋지?
음, <laughs> 좋아. 아이고, 자, 좀만 쉬었다가 중계하자. 대충 조합이 어떻게 나오나. 아, 근데 니코 사기챔 나왔는데요?
와, 어, 그리고 저기 내가 좋아하는 챔피언 있어.
릴리아가 나왔네.
응.
자, 그리고 다송님이 이 니코 이거 정말 잘 다뤄주는 모습 보여줬었는데 그게 또 나와버렸죠?
그러니까 다송님 니코 워낙 잘하셔가지고 니코는 다송님이 하셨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대신에 근데 오른쪽 팀도 뭐, 아니, 왼쪽 팀도 나쁘진 않아요, 조합이 사실.
그쵸, 뭐.
약속의 십육 렙 케일 있고 원딜 미포 있고 트런들 앞라인 녹턴이 뒤에서 이제 칼리스타 같은 거 마킹을 해줄 수도 있는 부분이고 럼블이 있다는 거.
어, 그쵸. 럼블이 또 칼바람 value가 어- 어마어마하죠.
그렇습니다. 궁 value가 높기 때문에 이런 거 잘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대신에 이제 이니시를 누가 할 거냐 이런 게 좀 까다로울 것 같습니다. 니코의 이런 깜짝 이니시를 당했을 때 반격하기가 좀 쉬워 보이진 않아요?
네. 그리고 피들스틱이 궁 썼을 때도 좀 대처할 만한 스킬이 그렇게 크진 않거든요, 여기도.
그렇습니다. 광역 궁극기가 많아요. 릴리아 있지, 이제 뭐 니코 있지, 피들스틱 있지 이래가지고 이런 것들이 좀 껄끄럽게 느껴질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왼쪽 팀은 이제 보이지 않는 니코와의 싸움을 계속해야 돼요. 미니언 몇 마리지?
그렇습니다.
니코 안 보인다. 이거 핑 계속 나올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이런 거를 근데 과연 왼쪽 팀에서 구체적으로 콜을 열심히 해줄지 이런 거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쵸?
솔직히 약간 이거는 니코 캐리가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긴 하고요. 대신에 이제 후반 갔을 때 케일이 또 약속이 십육 렙 되면은 또 모르긴 해요.
맞습니다. 또 녹턴, 아까 말씀해주신 대로 녹턴 있어서 불 끄면서 칼리 물고 하면 또 그림 괜찮을 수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결국은 이제 오른쪽 조합은 칼리가 유일한 에이디고 원딜이기 때문에 잘 버텨내야 할 것 같고요. 자, 한편 이제 이 오른쪽 팀 같은 경우에는 탱커 라인이랄 게 없어서 그런 점도 한번 럼블한테 잘못 휩쓸리면은 순식간에 다 반피 상태로 녹아버려서 녹턴한테는 좋은 그림 나와요. 니코, 니코의 궁극기 value도 높고요. 케일한테 한 번에 쓸릴 수도 있습니다.
그쵸.
결국은 후반 갔을 때 누가 캐리하냐 했을 때 케일만큼을 따라올 수 있는 챔피언이 오른쪽엔 없습니다.
네. 그리고 인제 니코 캐리가 될 수도 있지만 또 니코가 미니언 같은 걸로 변신해 있을 때 그냥 계속 딱 세 가지고 럼블 궁 까는 식으로 해서 먼저 피 빼주면 사실 니코도 할 거 없거든요.
그렇습니다. 이게 말파이트 같은 픽도 마찬가지지만 저렇게 이니시가 사실 중요한 챔피언은 오히려 그 이니시가 중요한 챔피언, 그 안 그래도 물몸인 그런 챔피언들은 먼저 녹이고 시작하면 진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말파이트도 그렇고 니코도 그렇고 자기가 물리면 궁극기를 수비적으로 쓸 수밖에 없거든요.
그쵸.
그래서 그런 거 잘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양 팀의 키 챔피언은 어떤 게 있을까요?
개인적으로는 이제 럼블, 왼쪽 조합은 럼블이 중요할 것 같고요. 오른쪽은 니코일 것 같습니다. 니코의 이 이니시각이, 물론 피들스틱도 이니시각을 예쁘게 깔 수 있긴 하지만 니코가 좀 더 쉽고 또 중요한 챔피언이기 때문에 속박도 있고요. 그런 것이 중요할 것 같고, 케넨, 아니, 럼블 같은 경우에는 그냥 상대 녹여버려야겠죠, 궁으로. 그런 것을
그렇죠. 계속 poking해 주면서.
할 것 같습니다. 한편 여기서 이제 미포가 에이피 혹시 갈지도 봐야 할 것 같은 모습이고요. 왠지 튕겼어, 갑자기 미포가.
뭐지? 사라졌어.
방송이 없어졌어.
방송이 사라졌어.
어 살아났 어 아이고.
오, 렉 걸려. 자, 니코 에이피 가네요.
아, 근데 미포 에이피 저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이게 상대가 조합이 물몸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게 또 이상하진 않습니다. 에이피 미포냐고 물어보죠. <laughs>
<laughs> 그쵸? 그리고 이거 니코가 보통 미니언 변신 많이 하기 때문에 그냥 뭔지 몰라도 미니언에 계속 E 써줘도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laughs>
아, 일단은 근데 너무 이렇게 초반에는 싸웠을 때 물려면은 탱커라도 아파요. 아무리 이런 트런들이라 할지라도. 그리고 니코의 이런 속박 스킬이 정말 까다롭기도 하고요.
네, 그렇죠.
어, 매혹 걸렸고 맞았고 아파요.
여기도 계속 poking 해주면서.
미포. 그렇습니다. 서로 poking은 어쨌든 오른쪽이 여-, 여전히 좋긴 해요. 미포가 광역으로 poking하긴 하지만 쿨이 길거든요.
그쵸. 여기는 뭐 계속 던질 게 많아요.
아, 미포, 오, 근데 미포 포, poking 방금 너무 예쁘게 들어갔죠?
어, 이런 거 좋죠.
그렇습니다. 서로 지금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우,
어, 여기도 Q 잘 긁었어요.
그렇습니다. 자, 산들 선수의 이 아리 팀의 에이스인 만큼 활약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자, 미포는 poking 한 대 한 대를 진짜 최선을 다해 긁어야 해요. 어깨가 많이 무겁습니다. 초반에.
네, 한 두 명 이상은 긁어주는 방향으로 해야 좋긴 해요.
그렇습니다. 이럴 때 그렇죠. 자, 그리고 이거 어 피들스틱 하지만 빨대 꼽았지만 터지는 모습이었고요. 한 명 데려갔습니다. 어 릴리아 아까부터 부시에서 오, 잘 긁었죠?
어.
자, 그리고 이거 치고 빠지고, 아 이거는 매혹을 걸긴 했지만 아 어, 이거 순식간에 두 명이 들어가서 터져버렸고요.
네, 오.
럼블이 혹시나 이제 매혹 상태였긴 했지만 화염방사로 조금 딜을 하나 싶었지만 딜은 부족했고요.
네. 그리고 미포 poking도 사실 리안들이 나와야지 이게 좀 들어가는 poking이어가지고.
초반에 케일을 없는 상태 그렇습니다. 어, 매혹 날카로웠지만 빗나갔고요. 인정 날렸지만 피해줬고, 자, 다송 선수의 속박 빗나갔습니다. 빗나가면은 점멸 빠졌고요. 아, 녹턴 들어갔다가 죽고 맙니다.
아,
자, 하지만 체력 상황 이대로 가면은 그래도 왼쪽 조합이 좋긴 해요. 물론 킬은 많이 오른쪽 조합이 먹었기 때문에 당연한 거긴 하고요. 이렇게 육 렙이 되었을 때 어떻게 될지.
그쵸. 또 이 상태로 근데 육 렙 싸움하면 왼쪽 팀이 싹 쓸어먹는 그림 나올 수도 있긴 하거든요.
그렇습니다. 공value가 높은 럼블 이런 조합 선수들이 많고, 그렇죠. 살살 긁어주면서 미포가, 어 이거 미포가 정말 좋아할 거.
어,
아 근데 이거는 주성 선수 좀 내전을 해버렸죠?
<laughs> 또 들어가서 하기가 좀.
혹시 칼바람에 두 명.
아, 그냥 칼바람 하자고?
아니야, 내전.
아, 내전.
저요. 저염, 저염.
어, 그러면 두식님이랑 경준이랑 들어가면 되겠다.
하면 하면 함? 아니 아니 나 빼고 플러스 두 명 더 필요함.
아, 그래? 그럼 나 낄게.
왜, 왜, 누구 때, 근데 뭐 때문에?
아니 저기 위에도 칼바람 네 명이하고 아래도 칼바람 할까 하길래 두 명 더 오면 내전할 수 있다길래 물어보려고. 사람 더 많다. 물어보고 물어보고 맞다.
아, 아니, 지금, 아, 지금 하는 사람 말고?
위에도 물어봐야 돼. 위에도 물어봐야 돼. 어, 어.
<laughs> 그래, 뭐, 부족하면 나 낄게.
자, 니코궁!
어, 어 나이스.
아 근데 니코궁이 들어가긴 했지만 터졌고요.
어, 잘 들어갔는데.
니코가 체력 상황이 별로 좋지 않았기 때문에, 아 이거는 회심의 일격이었는데 그 짧은 순간에 방어를 잘 해줬습니다. 자, 럼블 더블 킬.
어,
럼블 궁도 아까 잘 긁어가지고 상대 개피를 많이 만들어냈고요. 자, 타워 먼저 깨나요? 타워 먼저 깹니다. 왼쪽 조합이.
오, 깼어요.
자, 수면 긁히긴 했지만 데미지는 별로 없었고요. 자, 이거는 궁은 따로 쓰진 않습니다. 자, 더 들어가서,
어, 던지고 정리했습니다.
자, 녹턴이 그치만 릴리아 마무리해줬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녹턴까지도 마무리 될 것으로 보이죠.
네. 어, 그래도 마지막까지 딜 잘 넣고 갔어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럼블 다시 이렇게 부활해 있는 상태. 자, 이거는 정말 과감하게 썼고 케일이 킬 먹습니다.
<laughs>
케일 킬 먹는 거 좋아요. 중요해요. <laughs>
그쵸. 심지어 제압골.
그렇습니다.
네오. 자, 리안드리가 나왔나요? 리안드리 나온 미스포춘. 자, 이거는 오른쪽 조합에서 탱커 라인이 없고 노궁이기 때문에, 어, 자, 생일 축하! 예쁘게 들어갔죠. 하지만 K의 공 일단 깔렸고 터집니다. 미스포춘도 터졌고 다송 선수가
어.
럼블도 데려가주는 모습이었고 서로 교환이 나긴 했는데 이러면은 이제 좀 힘들 것 같아요.
네.
왼쪽이 궁이 없고요, 녹턴은. 자, 살아가지만 살아가는 모습이 아니에요.
정리 아.
이건 사실상. 자,
거의 죽은 거죠?
아, 데려갔습니다.
오 그래도 데려갔어요?
포탑은 깨지는 못했어요. 그리고 탈진 반치. <laughs>
<laughs>
자, 니코 다시 한번. 니코 궁이 생각보다 짧아가지고 이게 예상치 못한 타이밍에 좀 궁을 다시 갈겨서 이렇게 공격하는 경우가 많아서 좀 무서워요. 자, 일단은 양팀 다시 배치했고요. 궁극기가 없는 선수들이 조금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거 이런 거 조심해야 합니다. 이거 이런 거 조심해야죠. 그렇죠. 자, 아리가 체력 상황이 별로 좋지 않고 미포 예쁘게 들어갔어요.
어. 어 니코궁!
자, 이러면은 미포 터졌고 트런들 터졌고 럼블궁이 이상하게 깔렸고요. 자, 자 그런데 그런데 아 이거 화염을 지져보긴 하지만 아 이거 피들스틱 같은 걸 지지면 안 되거든요.
아이고. 그래도 한번 지져 보는데 아 이거 근데 니코 궁이 사실 사 네 명 띄우면서 시작한 한타라 이기기 힘들긴 했어요.
그렇습니다. 이런 거 미스포춘이 특히나 물리면 안 되는데 지속딜을 어떻게든 꾸준히 해줘야 하거든요.
네. 이게 순간 팀적으로 좀 놓친 것 같아요. 몇 명 니코 인제 '여기 있다.' 이런 게.
말씀 주신, 말씀 주신 것처럼 이렇게 놓쳤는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쿨이 은근히 많이 짧습니다. 니코 궁이 점점 더 짧아질 것이고요. 그거는 계속해서 근데 이제 이번에 호되게 당했기 때문에 계속 니코 이런 거 예측을 해야겠죠?
어.
자, 피들궁.
그쵸.
근데 이제 니코궁 끝나면 피들궁 나오고 피들궁 끝나면 니코궁 나오고 아주 그냥 짜증날 것 같아요.
<laughs>
또 니코 나오고.
그쵸. 혼비백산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에는 미스포춘의 긁음으로 잘 이렇게 데려가나 싶었는데 아니었고요.
<laughs>
자, 이거는 <laughs> 알이 왔다가 터졌고.
<laughs>
자, 미포 미포. 하지만 궁은 없는 미포.
네. 아 이게 근데 트런들이 자꾸 쪼끔 팀이 못 들어갈 때 혼자 들어가는 모습이 나와서 같이 들어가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자, 이거는 네, 많이 아파 보이네요. 어, 이거 킬 먹으러 간 거지, 이거는? <laughs> 전멸, 아까보다 전멸kill 되게 과감하게 해주고 있어요.
<laughs> 어 네.
자, 그리고 왼쪽 조합 같은 경우에는 차라리, 그쵸, 그, 싸우지 말고 poking으로 오히려 상, 체력을 계속 긁어내준 다음에 한타를 해보는 게 어떨까. 이렇게 계속 이렇게 물리는 게 사실 오히려 좋지는 않아요.
네. 오른쪽도 지금 실수를 한 것 같아요. 피들이 굳이 사실 안 물려도 됐는데 물려 가지고.
궁도 없었던 상황이거든요. 떼굴떼굴. 어, 이거 이런 거 와, 궁 너무 세죠?
오.
자, 그런데 여기서 더 자, 자, 은근히 이렇게 칼리도 킬을 많이 주워 먹어서 칠 킬 먹었습니다.
바로 잘라줬어요.
아파요. 아니, 이렇게 미포가 E 던질 때 이런 데에다가 트런들이 E 같이 깔아주면서 딜 더 많이 해주고 거기에 럼블이 들어가서 이렇게 이퀄라이저 싹 깔아주면 한 명은 없다시피 하거든요.
<laughs>
근데 그런 콤보가 아까부터 안 나오는 게 너무 아쉽습니다.
어.
어, 이거 니코 들어가죠. 니코 들어갈 만한데? 근데 이렇게요.
음 미포 물었고 터졌어요.
네. 이거는 한 명 데려갔다로 이렇게 봐야겠죠. 현재까지는 그래도 이제 어, 피들스틱 근데 일 인궁이긴 해요. 이거는 근데 케일 왔고 이거는 이게 잘못된 이니시였고요.
네. 궁이
럼블궁도 예쁘게 깔렸죠. 이런 게 럼블궁이죠. 그렇죠. 칼리스타가 딜을 합니다. 자, 그리고 럼블이 들어가서 잘 지져줬고요.
그렇지만
좋습니다. 이런 게 중요해요. 방금같이 케일이 카운터 쳐주고 그 다음에 이제 럼블도 이렇게 들어오는 애들 이렇게 궁 예쁘게 깔아주면서 녹여내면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결국.
그쵸. 왼쪽 팀은 슬로우 스킬이 세 개나 있어 가지고 그거 이용해서 한 명 묻히면 그다음 사람 묻히고 그다음 사람 묻히고 이렇게 플레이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오른쪽 조합은 계속해서 상대가 이렇게 미스포춘을 위주로 이렇게 릴링 넣는 거, poking 넣는 거 최대한 안 맞아주면서 계속해서 이니시 끊임없이 해야겠죠? 정말 피곤할 것 같아요. 피들스틱 아니면 니코 아니면 릴리아가 계속해서 번갈아가며 이니시를 해줘야 할 것 같아요. 어깨가 많이 무겁습니다. 새 라인이.
네. 지금 아마 서로 짜증 난다고 생각할 것 같긴 하거든요.
맞아요. 서로 아 poking 짜증난다.
<laughs>
아 서로 저거 한타 개사기 아니야 이러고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현재까지 분위기는 그래도 왼쪽 팀이 킬은 좀 약간 적긴 해도 분위기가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결국은 poking 조합이 은근히 난이도가 쉽다고 말하려고 했었는데, 자, 그리고 이거 좋았죠?
어 니코가 사 인궁. 네. 녹턴이 불 끄고 한번 들어가는데
턴이 들어가서 들어가긴 했는데 이거는 자살 특공이나 마찬가지였고요. 자, 이거 럼블 궁을 쓰이지 않긴 했습니다.
그쵸.
미스포춘은 살아있고요. K한테 그 E를 깔아가지고 니코가 터트리기는 했지만 어 이거 럼블 궁
어 미포 밑에서 릴리아 맞고 죽었고요.
좋습니다. 럼블이 할 수 있는 게 이러면 없지 않나요? 네.
음 빼야죠.
그래도 타워, 어, 이거는 들어가서 다시 죽을 것 같고요. 케일이 킬 먹었습니다. 니코 공포 역, 그, 녹턴이 공포로 역으로 깔렸고요. 오, 자, 궁 쓰긴 했어요.
생일 축하합니다.
아, 아쉽게 되었습니다. 정화를 잘 써긴 했지만. 자, 어, 근데 거의 유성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이제는. 자, 그리고 이런 거는 트런들이 날뛰어도 되죠? 좋습니다.
네.
더 들어가 보나요? 근데 이거는 속박도 있고 쉬워 보이진 않습니다. 네. 어, 근데 칼리가 오히려 앞에 들어갔다가 지금 쳐맞았어요.
여기까지 하고 어 빼야 될 것 같은데 오. 그 아 때려보려고 하다가 오히려 트런들한테 당했죠?
그렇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당하긴 했지만 니, 니코도 궁이 빠지긴 했어요. 니코 궁도 이제 근데 금방금방 돌긴 합니다.
네. 이 정도면 트런들이 진짜 역할 잘해준 것 같고요.
자, 녹턴 이런 거는 이런 차이 났을 때 이렇게 들어가주는 거는 좋은 플레이 같긴 해요.
네.
그래서 네, 어, 이러면은 인원 차이 계속 유지가 되죠.
저거 죽었고. 네. 어 이번에 여기서 이 차 타워 좀 두드리나요?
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은근히 케일이 아프거든요.
케일이 지금 레벨이 몇이죠?
십삼 렙인데 이제 얼마 남지 않았고 또 이 코나 먹었고 킬 잘 주워 먹었습니다.
십삼 렙. 어.
자, 럼블궁 있고요. 케일궁도 있고요. 미포궁 오면은 다시 한번 반격각을 보려고 할 것 같은데 아니면 피들스틱이 이제 궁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지켜봐야겠죠? 근데 부시 체크하면서 가지 않을까 싶긴 해요. 왼쪽.
네. 미포 E도 있어서 아 E를 저기다 썼네요.
어, 궁! 근데 케일 궁 일단 썼고요.
그렇
근데 일단은 서로 지금 조합 많이 엇갈렸고요.
응.
앞라인 뒷라인 싸움이. 근데 트런들이 마킹 잘해. 아, 근데 럼, 아, 럼블궁 개똥같이 썼어요. 씨.
<laughs> 아이고.
자, 아리가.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미포가 끝까지 딜했고요.
아, 이거는 이제 서로 정말 잘했는데 일단 녹턴이 그 칼리스타 데려갔고요.
<laughs>
아, 럼블궁이 정말 아쉬웠던 것 같고요. 이제 미포 오는데, 오?
어 면상궁?
오?
<laughs> 오.
자, 그래서 릴리아가 최후의 승자가 되었습니다.
네. 근데 사실 양 팀 다 원하는 대로 궁이 깔리지 않은 것 같긴 해요. 뭐 저쪽에서도 피들 궁이나 니코 궁이 아주 예쁘게 들어간 건 아니고 여기도 럼블 궁이나 미포 궁이 좋게 쓰이진 않았는데 음 그래서 반반 나온 것 같아요 그래도.
그렇습니다. 자, 방금 같은 한타에서는 그리고 피들스틱이 존야를 이 코어를 올리면서 이제 어그로 핑퐁 한번 해준 것도 좀 예뻤습니다. 그래서 케일이 궁을 썼지만 그게 다시 피들스틱한테 데미지가 들어간 건 아니었고요. 자, 이런 거 어, 근데 이렇게 발사는 하는데
녹턴 뒷라인 탈진 걸렸긴 하거든요.
근데 속박 걸려서 죽어버렸고, 이거는 아직 팀원들 다 제대로 오지도 않았는데 약간 아쉬웠던 게 아닌가 싶고, 자, 이번엔 죽었고요.
아이고.
어, 럼블궁 이번에 깔리긴 했지만 럼블궁 좀 아쉬워요. 케일은 이번에 궁이 없고요. 미스포츈 오긴 하는데 빨대 꽂혔고요.
피들한테 마킹 당하고.
어, 죽었고, 그리고 살아납니다.
와. 칼리궁으로 되돌리기까지.
그렇습니다. 자, 이게 안 그래도 체력 상황이 별로 좋지 않았던 팀이었기 때문에 아, 이게 자꾸 이렇게 그 한 명은 누군가는 발사하고 누군가는 다른 데 보고 이런 그 한 점에 이렇게 일 점 돌파하는 파괴력을 갖고 있음에도 그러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 한타를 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파랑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가면은 이제 타워는 하나 깨질 것 같긴 한데 럼블, 아니, 니코가 이거는 와가지고 그냥 바로 죽는 것으로 보이고요. 아, 살아나긴 했습니다, 트런들. 근데 트런들 워모그가 있나요? 네, 없고요. 피흡은 있긴 한데, 네. 체력 상황이 별로 좋지 않은 선수들이 좀 있어요. 이거 다 살아났을 때 이거 역으로 궁 당하면은 좀 힘들어요. 아, 이런 거 그리고 맞는 거 치명적이고요.
아파요.
아파요. 피흡을 해도 이거 뭐 피흡이 되는가 싶을 정도예요. 십육 렙은 됐는데 경기가 이제 끝날 것 같거든요. 여기서 한타 지면? 이거 차라리 케일이 지금 당장 죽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엔.
네. 먼저 죽고 인제 오는 거 좋을 것 같은데 그러질 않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아, 이거 그냥 힐을 먹는 판단. 자, 이제 니코 변신 가동하려나요?
게일이 피흡템이 있나요? 미니언 먹고 피흡하려고 그러는 건가? 어 피흡템이 딱히 있진 않는데. 그래도 피 많이 채 채우긴 했어요.
아, 힐은 자, 니코 계속해서 부시에 체크해주는 모습이고요. 미스포춘도 어깨가 좀 무거울 것 같긴 해요. 이게 poking은 해야 이제 어느 정도 데미지가 성립할 텐데 이것도 너무 방심한 게 아닌가 싶었는데 살았고, 근데 사인공을 했어요.
오. 오 근데 못 맞췄어요. <laughs> 와 사 인궁 와.
그래서 미포 터졌고 피들공 예쁘게 깔리긴 했습니다.
이거 끝났죠?
근데 죽었고 리산 이 럼블이.
끝났죠.
자, 이거 더 할 수가 있을까요? 일단은 K K K K K.
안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쉬워 보이지 않습니다. 자, 이거 남은 녹턴 아리 데려가지 못합니다.
아이고. 아무래도 니코 사 인궁을 이미 맞았다? 그러면은 좀 그냥 한타 졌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힘들었습니다.
네, 이게 계속 니코의 이 변수를 생각을 좀 하기가 어려운 거가 맞긴 했어요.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좀 많이 놓치고 있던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녹턴 왼쪽 팀의 모습이고 경기 이대로 끝날 것 같죠?
네. 끝난 것 같습니다.
어?
어? 여기서 놀 놀다가 못 끝내나요? 어 근데 미니언이 미니언들이 안 되고 어 이게 안 끝나네요.
어, 이거 미니언이 어, 이게 안 끝났어요? <laughs> 아니, 아, 이거 인성질하다가 못 끝냈죠.
네. 저 팀에서 그냥 좀 놀았어요.
그렇습니다. 이거 물론 미포는 거의 빈사 상태긴 한데 미포는 어차피 이 한번 끌면은 할 게 없는 챔피언이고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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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물리면 이상해져요. 물리면 이상해져요.
그쵸. 어 니코 궁도 어머 이러면은 역으로 끝낼 수 있겠는데요?
물리면 이상해져요. 그렇죠. 이거 약속의 십육 렙 케일이거든요.
트런들이 맞아주면서. 네 세요.
셉니다. 자, 이거 리스폰 타이밍 많이 꼬였고요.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리피들 나오긴 했지만 릴리아까지 해서 어, 이거 뒤로 돌았다가 이거 이상하게 끊기면 또 곤란해요.
빨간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어?
어 어 끊겼어요.
어? 졸음.
어어 어어.
근데 졸음 쓰면 근데 궁극기 빨렸고요.
어 그래도 여기 잡긴 했는데
아, 근데 미포, 아, 일단 케일이 터졌어요. 케일이 터졌어요. 잡았긴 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이 이거 죽을 거면 차라리 그냥 적 진영에서 어 네 죽는 게 낫거든요.
빨리 죽어야죠. 그쵸?
우리 진영까지 끌고 가지 말고.
그렇습니다. 자, 그래도 미니언 최대한 정리를 해주는 모습이고요.
네. 트런들이 시간 끌어보고.
어이, 그렇습니다.
음 미포 여기 있다가 죽으면 안 되는데요.
네, 아리 궁은 없어서 살아나갈 것으로 보이고요. 자, 그래도 이러면은 그래도 다, 다 살아날 것 같습니다. 트런들이 살아나갈 수 있을지가 약간 좀 봐야 할 것 같아요.
파란 팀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억제기도 없고 지금 쌍둥이도 없어가지고 이거 좀 잘못하면은 여기서 한 번에 쓸립니다. 자, 일단은 오른쪽 팀 다 부활했고요. 부시부터 차근히 먹어야겠죠? 그리고 아까처럼 니코궁에 당하면 안 된다고 말을 하려고 했었는데 당했고요.
네. 니코를 터뜨리긴 했습니다.
자, 근데 케이트, 네, 서로 일 대일 교환, 이 대일 교환을 했는 모습이고, 그러면 이제 더 살아나갈 수 있나요?
녹턴이 뒤에서 끊어주고요.
트런들 오긴 했는데, 자, 아, 이번에 맞았긴 했어요.
아리 궁 아 맞았어요.
트런들은 지금 여기서 놀고 있고, 지금
네. 각자 일 대 일 싸움하고 있거든.
일 대일 싸움 하면은 근데 어, 근데 이거는 그렇죠.
이거는 정리해 주고.
쉬워 보이지 않습니다. 케일이 십 초 남았어요.
파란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십 초 버틸 수 있나요?
아, 안 될 것 같죠.
여기 마무리하고 어 조냐?
자, 그래도 이거 게임이 끝납니다.
안 되고. <laughs> 지지.
아, 이렇게 게임이 끝납니다.
지지.
지지.